와. 하나 더 치고 갈게요.
오늘도 뒷주머니에 볼을 가득 채운 오늘의 주인공. 그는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만 더를 외치는 중이다.
하나만 더. 와, 똑같이 가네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.
그만 쳐 이 새.
하나 더 안 쳐요? 하나 더 안 쳐요? 공을 좀 넉넉하게 들고 다니면서 빨리빨리 뭐, 어? 여러 번 치면 되죠.
아니, 공 아까 여기로 안 왔잖아요.
에? 하나 그냥 치고 가려고.
예?
하나 치고 가려고.
아이씨. 어.
아,
공을 몇 개를 칩니까?
일단 여기서는 두 개요, 두 개.
아이씨, 짜증나, 진짜.
촬영까지 하려나 봅니다.
아이, 또 씨발, 채도 안 가져왔네. 뭐 안 가져왔노? 샷.
아, 탄도가 너무 낮게 깔렸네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잘 갔는데요.
이거 치고 한 번 더 쳐야지.
다 들린다.
아, 잘 맞는데.
나이스!
하나 더 치고 갈게요.
예?
하나, 하나만 더 치고 갈게.
미친놈이다.
한 삼 센티미터 짧아가지고. 아, 다시, 다시.
경호씨, 갑시다. 빨리 하고.
아, 요거, 요거만 치고요. 요거만 치고. 하나만 더.
그렇게 친 게 몇 개냐.
어, 아이씨.
아, 예, 하나, 하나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경호씨, 이제 하나만 더 없습니다, 진짜.
에? 하나만 칠게요. 라스트!
이 뭔 개소리야!
잠깐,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
와, 진짜 잘 쳤다.
잘 맞았는데 그냥 가시지 이제.
공 놔뒀는데.
공을 왜 놔두냐고.
아, 씨발 진짜.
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?
아, 징그러워 씨발.